복부 잠그고 손끝 멀리 뻗어서 그대로 기지개 하듯이 쭉 누워주시고 흉추 열어주세요. 원래 엄지가 바닥에 닿고요. 이렇게 흉추가 열리고 허리가 꺾이지 않는 선에서 흉추가 익스텐션, 신전되는 게 정상 범위예요. 근데 굽은 등이 너무 심하신 분들은 머리가 닿지 않고 이렇게 어, 안 넘어가는데요 하시는 분들 있으실 수 있어요. 점차 점차 범위를 늘려주실 거예요. 쭉 넘어가서 오 초 대기.
앞으로 밀었다가 저희는 엉덩이 뒤로 쭉 뻗고 다리도 쭉 뻗어주신 상태에서 상체를 살짝 숙여주실 건데요. 이 숙여지시는 게 안 되시는 분들은 그냥 엉덩이만 빼꼼 빼주시면 돼요. 밀어주고 빼꼼, 밀어주고 빼꼼 반복해서 다섯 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 시작. 밀어주고 빼꼼.